여긴 어디야?
어? 슈발. 더. 근데 이렇게 막딜교해도 괜찮아. 이거 봐봐. 이게 체급의 올라프지. 어? 그냥 계산이 안 되지? 한 개. <clears throat> 오케이. 내가 살릴게. 아, 미안합니다. 진짜 여기서 딜교 당하면 안 돼. 다이브 당해. 무빙은 잘하는데 이게 맞나? 난 잘 모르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큐.
진짜 맛있어요. 과자 아시는구나. 죽어 임마. 어? 너랑 나는 지금 겸상이 가능한 게 아니라니까?
써집니다.
안 되지. 응? 이동기를 썼으면 죽어야 하지 않을까? 그건 기본적인 상식이라고? 능력적인 집가기를 시전해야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리신도 bottom에 보여가지고? Moving, moving, moving. Moving, moving, moving. 어?
미쳐 날뛰고
너의 무빙이 끝날 때까지 도끼는 던지지 않는다. 유충도 3개라 다음 턴에 아마 솔킬 한번 따면은 타워 다 철거할 수 있을 거야. 텔레포트도 빠져서. 이거 미포 봐주는 게 맞는데. 잡았다. 오케이. 잘 잡았네요, 타이밍을. 다음 턴에 죽는 거다. 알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다음 턴에 죽는 거야. 나랑 약속한 거잖아, 이거는. 타워를 밉시다. 이거 리신도 무조건 bottom이야. 점멸은 없으니까 한번 다이브가 보고 싶은데.
전장의 지배자.
FOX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
바로 밀어야겠지? 리신이 bottom을 또 밀어? 너 이거 잘 만났다. 내가 이거 여기서 멈출 것 같아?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트 4초 전에 내가 이거 타워 부셔줄게. 걱정하지 마. 어이, 씨, 이거는 예상 못했는데? 슛? 슛?
아, 야, 이거 드리블 할만 했는데. 죽을 준비해라. <laughs> 죽을 준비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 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안 돼. 얍! 맞아라, 얍! W! 아! 죽여라. 아트가 죽이는 거 별로 상관이 없어. 중무 나왔으면은 진짜 사는 건데 이건 너무 아깝다. 올라프 조싸기챔 너프 좀. 진짜 팩트라 할 말이 없는 거임. 이거 지금 타워 밀만한데? 미드 압박을 좀 해주면?
제압되었습니다.
어, 그래 그래, 치도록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영화는 용을 칠게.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래쪽이 난리가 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거? 억제기는 빨리 까고 도망을 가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거 나 솔직히 불안한데? 아, 좆됐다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피 차는 거 뭐야? 걔 버그 수준이네 그냥. 용 먹었어? 용이래. 바로 먹었구나. 너가 최고야 니달리.
소환사
우리 초반에 개세긴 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개꿀. 다 까주고 갈게. 아, 내 마나통! 아니 이거 올라프 마나조로 좀 처리해줘. 어떡해. 솔직히 피통 까인 건 별로 생각이 없는데 마나 걔 갈린 게 진짜 가슴 아파.
퍼스트 블러드.
상대도 텔레포트 없으니까.
여긴 어디야?
텔레포트 없어서 집 못 가지? 밀어야 되는데? 다이애나도 위치 보이고.
언니들한테 데려다 줘.
아, 대포 씨 존나 세 씨.
적을 처치.
와, 사라져! 나이스! 이걸 사네?
아군이
대포 개 아프긴 하네 진짜.
여긴 폭풍의 도시. 주민은 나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전멸까지 뺐으면 좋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화가 잔뜩 났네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아. 근데 top mid 이겨나가지고 천천히 해. 어? 숟가락아. 나는 여기까지. 그 사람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고통행 열차에 다시 바랍니다.
<laughs> 진짜 미친놈! 아니 저거 심지어 all AD라 끝났어 이거. 나 중무만 가도 저거 얘네 못 잡아. 제드가 제일 무섭긴 한데, 그러니까 제드 포함해서 이제 2명 이상 날 때려야지 날 잡는 거야. 아 너무 빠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Good! 아니 그냥 벌써부터, 아니 강철 인장 이 녀석 얼마나 강한 거야. 이거 하나를 들렀을 뿐이라고 지금 나는? 나의 강함에 취해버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Kill. Quadra kill.
꾸드라끼! 룰루 좋았다.
당했습니다.
Good!
소환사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아 실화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중입니다.
Good! 어떤데 나의 야수의 심장. 훌륭했지 니달리아. 다 보입니다. 이거 너무 여유로워서 수학의 낫까지 사버렸잖아. 이거까지는 받아먹는 거 내가 허락을 하는데 다음 거부터는 뭐 어림도 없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깔끔하다, 그죠? 문도 혼자 이거 못 풀어요 라인? 아! 개아픔. 중호 알지? 오케이, 겸손풀 봐줄게. 아니 올라프 보고 세주아니 문도 박는 건 뭔데? 응? 먹고. 와, 그냥 <laughs> top mid 정글 그냥 세 명이서 움직이니까 아니 못 버텨 상대가.
전장의 지배자. 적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15분 전에 몇 개가 밀리는 거야. 15분 전에 3억제기? 이제 가장 치욕스럽겠는데 오늘? 자, 서렌치기도 전에 끝나버리는 기가 막히네요. 좋았다 좋았다.